17번 뭐냐면은 지금 A가 이길 확률은 지금 현재 4분의 1인데 7번 경기했을 때 4번 이긴 사람이 우승팀이 되는 거래. 4선, 7선, 7전, 4선승제죠. 맞죠? 그리고 이미 누가 이겼어? 1차전은 A가 이겼어. 그지? 이 상태에서 이제 2차전은 B팀이 이겼구나. 그지? 2차전은 B팀이 이겼어. 이 상태에서 A가 우승할 확률을 구하래. 그럼 A가 몇 번 더 이겨야 돼? A가 3번 더 이겨야 되겠지? 그럼 이제 3, 4, 5, 6, 7차전까지 갈 건데 7차전까지 갈 건데 첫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은 A가 내리 이기는 거. 그래서 5차전에서 경기가 끝나는 게 첫 번째 케이스야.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요. 6차전까지 가는 건데 이게 A가 3번 이기고 B가 1번 이기는 케이스. 여기는 A가 3번 이기는 케이스. 세 번째 케이스는 뭘까? 7차전까지 가는데 어떻게 돼야 돼? A가 3번 이기고 B가 2번 이기는 케이스가 있겠지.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근데 요거를 조금 더 자세히 뜯어보면은 요거는 상관없는데 여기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5차전까지 어떻게 돼야 돼? 5차전까지? 5차전까지 A가 몇 번 이기고 A가 2번 이기고 B가 1번 이겨야 돼. 그리고 6차전에 A가 승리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안 그러면 5차전까지 해서 A가 3번 승리해버리면 첫 번째 케이스가 돼버리는 거야. 맞지? 그러면 여기서 경기가 끝나고 6차전을 할 필요가 없잖아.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럼 요거는 어떤 상황일까? 몇 차전까지? 6차전까지. 어떻게 돼야 돼? 몇 승 몇 패가 돼야 돼? A가 2번, B가 2번 이겨야 돼. 그래서 A가 2번, B가 2번 이겨야 돼. 그리고 7차전에 누가 승리해야 돼? A가 승리해야 돼. 이렇게. 이해돼요? 이렇게 케이스가 3개 있는 겁니다. 너가 첫 번째 케이스, 너가 두 번째 케이스, 너가 세 번째 케이스. 그럼 1번 케이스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그냥 A가 내리 승리하는 거니까, 내리 승리하는 거니까 A가 이길 확률은 4분의 1이거든요. 4분의 1, 1의 세제곱입니다. 근데 2번 케이스부터는 계산이 조금 달라. 5차전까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A가 2번, B가 1번이야. 그러면은 총 3경기 중에서 A가 2번 이겨야 돼. 총 3경기 중에서 A가 2번 이겨야 돼. 그리고 A가 이길 확률은 4분의 1이야. 그거 제곱이고 그럼 A가 한 번 져야 되니까 4분의 3을 한 번 곱해줘야 돼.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야 돼? 6차전에서 A가 다시 이겨야 돼. 6차전에서 A가 이길 확률은 또 4분의 1이야. 이렇게.
이해되죠? 다음 이제 세 번째 케이스. 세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요, 요거죠. 6차전까지 A가 두 번, B가 두 번 이겨야 돼. 총 몇 경기 하는 거야? 4경기 하는 거야. 4번 중에서 A가 두 번 이겨야 돼. 4번 중에서 A가 두 번 이겨야 된다고. A가 이길 확률은 4분의 1이야. 그게 제곱이고 그 다음에 A가 두 번 져야 돼. 맞죠? 그리고 나서 라스트 7차전에서 다시 A가 승리해야 돼. 곱하기 4분의 1을 해줘야 돼. 다 더하는 게 답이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통분은 몇으로 돼야 되냐면요. 일단 1024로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얘는 1024분의 16이 되고요. 얘는 1024분의 3, 4, 12에다가 3을 곱하니까 12에다가 3을 곱하면은 12 곱하기 3은 3, 3, 9, 4, 36이 되고요. 그 다음 얘는 그냥 1024분의 9, 6에 54가 되네요. 요거 세 개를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 3번은 1024분의 16 더하기 36 더하기 54가 되고요. 그러면은 1024분의 스르뿅 52에다가 54를 더하니까 106이 돼요. 106이 되죠. 약분해서 답은 512분의 53. 요게 정답.